안녕하세요. 주식 정원이에요. 피아이이 수요예측 결과가 나왔어요. 피아이이는 무슨 회사일까요? AI 소프트웨어 전문기업으로 전기차 배터리셀, 에너지 저장장치용 배터리셀, 반도체 유리기판 등 품질 안정과 생산성 극대화에 필수적인 솔루션을 제공해줘요. 피아이이의 이천이십사 년 삼 분기까지 누적 매출은 팔백십칠억 원을 기록했고 영업이익은 삼십일억 원을 기록했어요. 피아이이는 이번 아이피오 공모자금을 시설자금과 운영자금, 대타자금으로 사용할 예정이에요. 칠십사억 사천만 원은 오산지구 일반 산업단지 토지 매입과 공장 건설에 사용하고 팔억 원은 미국과 헝가리 해외 진출에 사용할 예정이에요. 마지막으로 구십육억 원은 연구개발 비용으로 사용한다고 해요. 피아이이의 공모가는 오천 원으로 공모가 밴드 최상단으로 결정되었어요. 공모총액은 백팔십억 원이고 일반 투자자 공모총액은 사십오억 원이에요. 청약 기간은 일월 이십일 월요일부터 일월 이십일일 화요일까지이고 환불일은 일월 이십삼일 목요일이에요. 피아이이의 최소 청약 증거금은 오만 원이고 일반 청약자의 청약 한도는 이만 이천 주로 증거금은 오천오백만 원이에요. 피아이이의 수요 예측 결과를 핵심 정리해볼게요. 공모가는 오천 원, 공모가 기준 시가총액은 천칠백구십일억 삼천만 원이고 기관 경쟁률은 천백십칠 점 칠사 대 일이고 상장일 유통 가능 금액은 오백이십삼억 원, 의무 확약 비율은 영 점 육 퍼센트이고 상장일 유통물량 비율은 이십구 점 일구 퍼센트예요. 피아이이의 청약은 삼성증권에서 주관하고 청약 수수료는 이천 원이에요. 상장일은 이월 사일 화요일로 예정되어 있어요. 저는 개인적으로 별로라고 생각돼요. 큰 수익도 큰 손실도 아닐 것 같아 가족 계좌 전부 균등 청약 참여할 생각이에요. 댓글을 통해서 다양한 의견을 공유해주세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도 행복한 하루 되세요.